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의 여자이고 얼마 전까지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이렇게 제가 여기에다가 저희 사연을 공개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이제는 더 이상 결혼 준비를 하면서 사람에게 속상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속 시원하게 파혼해버리고 다시 저만의 삶을 되찾아서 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와는 3년 정도의 긴 연애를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5살 연상이었고 다니던 회사도 IT 쪽에서 제법 유명한 회사였어요. 연봉도 웬만한 대기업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세게 준다고 입버릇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녔어요. 남자친구의 경제적 능력이나 배경들이 이 사람과 연애 혹은 결혼을 하겠다고 결정한 이유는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를 처음 사귀게 되었을 당시, 지금이야 결혼을 당연히 생각해야 할 나이지만 그때는 아직 결혼까지 생각할 나이가 아니었었거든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연애이기도 했고 저도 당시 사회초년생이기는 했지만 나름 제 직업이나 연봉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었고요. 남자친구가 자기 직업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 말고도 이따금씩 자기 회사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며 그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자랑처럼 말하기를 좋아했고, 나아가서는 자기 부모님이 뭐 하시는 분들인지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듣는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 그런 사실들이 자랑처럼 들린다기보다도 제 귀에는 제가 결혼 상대로 어떤 사람인지 떠보려고 하는 것처럼 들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우리가 정말 결혼을 하게 되면 이야기를 나누는 게 어떻겠냐며 딱 잘라 대답을 피해왔는데, 남자친구는 아마 제가 대답을 피한 걸 가지고 저희 직장이 별로이거나 혹은 저희 부모님이 별 볼일 없는 분들일 거라 판단을 했는가 봅니다. 그런데도 이 남자와 연애를 그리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뜻이 잘 맞고 취미며 취향까지 비슷한 이 사람하고 하는 연애가 참 좋았거든요. 조금 능구렁이 같은 화법만 뺀다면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제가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고 집안이 얼마나 좋은 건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저는 현재 외국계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일반 사무직이기는 하지만 일주일에 많게는 한 번에서 두 번은 협업하는 외국 회사들과의 실시간 소통을 위해 새벽에 출근을 하고 있어요. 저 말고도 해외에 있는 회사들과 실시간 소통을 담당하는 같은 부서 사람들이 번갈아 가면서 출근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출근 시간이 뒤죽박죽인 게 적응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나름 일도 저와 잘 맞고 외국계 회사다 보니 새벽 출근한 날에는 급여가 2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거기에다가 그렇게 새벽 출근을 한 다음 날에는 무조건 유급으로 하루 쉬는 날을 보장해주니 제 개인 시간을 활용하는데도 유용하기도 하고, 그렇게 새벽 근무를 나가면서 받는 연봉 또한 제 또래 누구와 비교해도 상당한 금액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다니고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도대체 너는 무슨 일을 하는데 새벽에도 출근을 하는 거냐 하면서 물어봤는데 저는 최대한 남자친구가 직업이나 여타 다른 배경을 섞어놓은 게 아닌 사람으로서의 저만 봐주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서 제 직업에 대해서 설명해 준 적 없었거든요. 그렇게 남자친구가 끈덕지게 몇 번을 물어보다가 혼자서 주간 야간 교대할 만한 직업이 뭐 공장에를 다니거나 간호사 같은 거 말고는 더 없겠지 하고 혼자 그렇게 결론 짓고 들었고 치사해서 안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혼자 결론을 지어버리고 얼마 뒤부터는 제 직업이 정확히 뭔지도 모르면서 너가 뭘 알겠냐 하는 식으로 제 의견을 찍어 누르는 듯한 태도를 몇 번 보인 적이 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다 가스라이팅이 아니었나 싶어요. 제가 자기보다 배움의 끈이 짧다고 혼자 결론을 짓고 무조건 좋은 대학 나온 자기의 의견이 옳다는 식으로 했으니까요. 그때는 그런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기도 했고 어쨌든 취향 비슷하고 다른 일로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게 만드는 남자친구와의 연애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자기 감정에 솔직한 성격이기도 해서 다툼이 있어도 금방 오해를 풀고 해소하기도 했어요. 조금 제멋대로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저도 남자친구에게 일부러 비밀로 하고 있던 부분들이 많았으니 그건 샘샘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제 직업을 마음대로 생각하기는 했지만 항상 저와의 만남에 있어서 적극적이었고 책임감 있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같이 있으면 안심이 되는 사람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별 탈 없이 연애를 해오다 보니 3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고 자연스럽게 긴 시간을 연애를 하고 나니 막연하게 이 남자하고 결혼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 때쯤 남자친구도 슬그머니 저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고요. 그래서 결혼 이야기가 나온 첫날에 남자친구에게 모든 건 아니지만 저희 경제적인 상황 같은 부분이나 결혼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도 똑같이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 결혼에 대해 평소에 어떻게 생각해왔는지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요. 결혼을 하기 위해 모아놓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수중에는 1억이라는 저금이 있었습니다. 회사 연봉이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쓸 거 다 쓰고 배울 거 다 배워가며 그만큼 모았다는 사실에 저는 어느 정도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1억 7천이나 된다면서 저보고 모아놓은 돈이 그것밖에 안 되냐는 식으로 마치 제가 세상 물정 모르고 돈을 흥청망청 낭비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세상이 어느 때인데 남자가 결혼할 때 돈을 더 내는 문화도 사라지고 있는 추세라면서 저희 부모님에게 지원금을 받아 자기가 준비한 금액에서 맞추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기분이 조금 언짢았습니다. 4년 회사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1억인데 남자친구는 저보다 회사 생활 경력이 2배 가까이 되거든요. 과연 제가 돈을 흥청망청 썼다면 일한 시간이 2배인데 금액이 저보다 2배가 안 되는 본인이야말로 흥청망청 돈을 써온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었거든요.
거기에 저는 취직할 때 부모님이 출퇴근이라도 편하게 하라며 오피스텔 하나를 제 명의로 해주신 것이 있으니 따지고 보면 현재 재산만 봤을 때 남자친구보다 제가 훨씬 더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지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을 안 해줬으니 이런 식으로 나오는 남자친구의 반응이 무조건 잘못되었다 할 수 없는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3년의 연애를 하면서 처음 나오게 된 결혼 이야기니 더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대화를 나눴는데 어찌나 맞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지 의견 차이가 좀처럼 좁혀지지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반반 결혼을 외치며 저보고 무작정 저희 부모님께 지원을 받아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말을 안 했다 뿐이지 제 명의로 된 오피스텔까지 가지고 있으니 저는 부모님께 한 푼도 지원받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싫다고 거절했더니 남자친구는 그걸 또 자기 혼자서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저희 부모님 형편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며 어머니는 공무원이고 아버지는 중소기업이긴 하지만 임원급 대우를 받고 아직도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공무원도 공무원 나름이고 아버지가 임원급 대우를 받는다고 한다는 건 임원은 아니라는 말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자기 집이 얼마나 안정적인 상황이고 그런 걸 이야기하면서 저희 부모님 노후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부동산 임대업으로 여기저기서 달마다 들어오는 세가 얼마인데 저는 세상에 처음으로 저희 부모님 노후 걱정해주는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남자친구가 이어서 꺼내는 말이 자기 부모님은 연금도 나올 거고 퇴직금도 상당하니 노후 걱정이 문제가 없을 거라 하는데 너희 부모님은 그게 아니지 않냐면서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어느 정도 생활비를 지원해드려야 하는 상황이면 결혼 전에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데까지 받아내는 게 좋겠다고 말하면서 자꾸 저희 부모님에게 자기가 모아놓은 만큼은 지원을 받아와야 한다고 말하더라고요. 이미 시작부터 기분이 나빠 있었는데 이어지는 이야기에 기분이 확 나빠져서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시는데 그래서 오빠가 모아놓은 돈보다 액수가 많아지면 오빠도 오빠 부모님한테 그 모자란 만큼을 지원받아 올 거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 말에는 대답도 안 하고 이죽대면서 일단 돈부터 가져와 보라는 식으로 말하면서 너네 부모님이 그런 돈이 있기는 하냐는 식으로 빈정거리더라고요. 결혼식에 대한 의견도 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저는 저희 결혼을 축하해주러 오시는 분들과 부모님들 보고 찾아오실 손님들께 제대로 대접하고 싶어 결혼식 비용만큼은 아끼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인생에 아마 한 번밖에 없을 결혼식인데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조금 더 싼 곳을 찾고 타협해가면서 비용을 줄이는 것보다 일단 제 형편이 닿는 선에서 최대한 좋게 하고 싶거든요. 결혼식에 어느 정도의 돈을 투자하고 싶었고 그게 사실 거의 저희 만족을 위해서 그러는 부분이니 결혼식 비용에 대해서는 제가 전부 다 부담할 생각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결혼식이 허례허식이니 어쩌니 말하면서 그러니 너가 돈을 그것밖에 못 모은 거라면서 저를 또 깎아내리더군요.
물론 결혼식을 준비함에 있어 신부인 저를 위해 투자하는 돈을 아끼고 싶지 않다는 부분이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제가 그동안이나 앞으로도 제 자신을 치장하는데 몇백만 원씩 써대고 명품으로 몸을 둘둘 감아서 살겠다고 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제가 모아놓은 돈이 금액이 적은 것도 아닌데 제가 흥청망청 소비하는 습관을 고쳐주겠다면서 결혼하고 나면 제 월급 관리 또한 자기한테 맡기라는 듯이 이야기하는 게 어이가 없었습니다. 주야삼교대로 일하는 너가 명품 같은 게 뭐가 필요하냐면서 또 제 직업을 걸고 넘어지는데 제 진짜 직업은 알지도 못하면서 저를 자꾸 야간에 공장 다니는 여자 정도로 생각하는데 점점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제가 잘 다니고 있는 회사까지 그만두라는 식으로 나왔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집안일은 여자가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새벽 일하고 온 다음 날에는 제정신으로 집안일까지 하겠냐고 하면서요. 저는 결혼을 하더라도 제 직장을 포기할 생각이 없으니 그건 싫다고 했습니다. 요즘 가사도우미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아냐고 했더니 이번에는 또 그걸 물고 늘어지면서 네 수입으로 가사도우미분 돈을 들이고 나면 뭐가 남겠냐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후려치는데 정신이 없더라고요. 또 저도 결혼을 하게 되면 당연히 맞벌이를 하게 될 테니 나름 중요하게 생각하던 게 바로 가사분담에 관한 일이었는데 이건 뭐 분담을 해서 미리 합의를 하기도 전에 청소며 빨래 같은 건 당연히 제가 하게 될 일이라고 단정지어 말하고 안 써도 될 돈을 뭐하러 쓰냐는 듯이 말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이제 더 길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애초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면 말 그대로 집에 식모를 하나 들이면 되는 거지. 저랑 결혼 이야기를 왜 꺼낸 건가 싶은 생각을 했어요. 제가 말하지도 않은 부분을 마음대로 단정지어서 자기가 생각해놓은 대로 제가 따라야 한다니 이런 게 가스라이팅이지 다를 게 뭐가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연애가 나쁜 건 아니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제 직장부터 그 외에 제가 휴문활 누리고 있는 저희 개인적인 시간까지 전부 다 반납해버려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1절도 모자라서 2절에 3절까지 하고 있는 남자친구 말을 중간에 끊어버리고 이제 그만 이야기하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하면 내가 지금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건데 제가 미쳤다고 그 길을 선택하겠냐고 툭 쏘아붙였어요. 남자친구는 제 말을 듣고도 상황 파악이 안 되는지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며 저한테 마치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는 건데 너는 그 복을 스스로 차버리려고 하는 거냐는 식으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자기가 잘난 사람이라 생각하니 그 자신과 만나는 제가 자신의 배경만을 보고 인생 역전을 하려는 똥파리 같은 사람으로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불어버린 거나 다름없는 상황인 거죠.
자기의 스펙이나 벌이 같은 걸 운운하면서 자기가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다른 사람도 당연히 자랑할 만한 좋은 스펙이나 배경을 가지고 있다면 그렇게 떠벌리고 다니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을 했나 봅니다. 그런데 제가 제 스스로 다니는 회사가 얼마나 좋은 곳이며 월급이나 대우가 얼마나 좋은지, 우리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며 재산이 얼마나 있고 노후 준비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된다고 자랑을 하지 않는다고 그런 저를 그저 그런 사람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았다는 게 우스울 따름입니다. 아마 남자친구는 제가 적당히 돈도 모아놓은 것 같겠다. 부모님도 별 볼일 없는 것 같고 직장도 새벽에 출근해야 하는 그런 별 볼일 없는 공장이나 회사를 다니는 것 같다. 그런데 허례허식 좋아하고 치장하는데 돈을 흥청망청 써대는 그런 여자로 생각했던 거겠죠. 그러니까 자기와 결혼 이야기를 하면서 결혼식 비용만 똑같이 맞추면 마치 저를 자기 아내로 삼아주겠다. 그러니 내 아내가 되면 집안일이고 다 도맡아서 하면서 자기 어머니에게 바통을 이어받아 자기 뒷바라지를 해주는 식모살이를 하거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아무튼 남자친구와 헤어지자 말하고 그렇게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말한 대로 결혼해서 지금보다 못한 삶을 살바야 그냥 혼자 살면서 쓸데없는 곳에 힘 빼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삶이 나을 것 같아요. 남자친구에게 한 방 먹여주지 못한 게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 그딴 녀석하고 마주칠 일 없는 게 더 다행이지 않을까 싶네요. 후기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남자친구와 파혼한 사연을 보낸 쓴이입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나서 뭔가 찝찝한 마무리 때문에 기분이 썩 좋지 않았는데 헤어진 남자친구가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들어버리고 이렇게 후기 보내드려요. 댓글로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는 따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남자친구와 두 번 다시 마주치지 않기로 다짐했지만 아무래도 속이 후련하지가 않은 게 아직도 남자친구가 제 직장이나 제가 회사에서 얼마를 벌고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인지, 그리고 우리 부모님 또한 자기가 그렇게 무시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어떻게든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더라고요. 남자친구와 연애하면서 남자친구의 지인도 몇 명 알게 되었고 개중에는 저와 친구처럼 지내게 된 사람도 몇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 저희 이야기를 조금씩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저에 대한 이야기가 누구 입을 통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헤어진 남자친구 귀에도 들어갔나 봐요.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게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남자친구는 제 진짜 정체를 알게 되었다는 사실은 숨기고 자기가 너무했다, 너무 나를 존중해주지 못했던 것 같다 온갖 미사여구를 갖다 붙이면서 사과하더라고요. 저랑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말도 까먹지 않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그날 제가 진짜 해주고 싶었던 한마디를 해줬습니다. 이제서야 이러는 게 뭐 들은 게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 한마디 하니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 해줬어요. 그러니 있을 때 잘하지 그랬냐고, 기차를 스스로 떠나보내고 나서 후회한다고 떠난 기차가 돌아오겠냐고요. 그래도 남자친구는 혹시나 제가 마음을 돌릴까봐 이번엔 제가 역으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데도 기분 나쁜 티를 하나도 내지 못하고 대꾸도 못하면서 계속 제 이야기를 듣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한 건데 저도 뭐하러 제 자신을 숨겨왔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앞으로 만날 사람은 저의 배경이 아니라 저라는 사람 그 자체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여전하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자기 잘난 맛에 다른 사람 까내려가며 무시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지는 말아야겠네요. 혹시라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하루빨리 정리하고 제 진짜 정체에 대해서도 먼저 말해줘야겠어요. 다시 한번 잘 헤어졌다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